안녕하세요. 김재영 훈련사입니다. 오늘은 저희 쇼츠 영상에 보면 매트 이렇게 깔아놓으면 애가 말 한마디도 안 했는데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 앉으면 그 보상 주고 또 그 다음에 올라가서 엎드리면 보상 주고 말 한마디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촬영하게 됐는데 요거 따라 하실 수 있으면 이거 어렵지가 않거든요. 집에서도 한번 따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요런 거 하면 놀이도 되고 이걸 하면 개들이 자꾸 생각을 하게 돼요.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 얘기 들어보셨죠? 피곤한 개가 행복한 개겠다. 생각을 많이 하면 피곤해집니다. 그러면 빨리 숙면도 취할 수 있는 거고, 주인하고 또 교감하는 것도 될 수도 있고. 자, 요 친구는 오늘 처음 하는데 호기심이 많은 아이예요. 그래서 요 친구는 제가 요거를 이거 아직 해보지도 않았지만 요거 딱 내리면 냄새를 맡을 거예요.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. 전 냄새만 맡아도 보상 주고, 냄새만 맡아도 보상 주고, 요 발 한쪽만 다 해도 보상 주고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 매트에 좋은 기억을 심어주고 난 이후에 두 발 다 올라가면 보상 주고, 네 발 올라가면 주고, 이제 확실히 네 발 다 올라가면 보상 나온다는 거 이해하고 나면 올라가서 앉으면 보상 주고, 올라가서 앉으면 보상 주고, 올라가서 앉으면 보상 주고, 그 다음에 보상 안 줄 거예요. 그럼 왜 안 주지? 올라가서 앉았는데? 그러면 엎드릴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. 그러면 아, 엎드려야지 보상이 나온다. 그걸 또 이해를 시킬 거예요. 오늘 거기까지 목표를 잡고 할 건데, 자, 한번 보세요. 보통 보면 교육이 막 소심한 아이들도 있고 막 적극적인 아이들도 있고 하는데, 일단은 보통 보면 간식 잘 안 먹고 하는 애들은 이 교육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래 조금 막 소심하더라도 적극적인 아이들이 있어요. 아니면 원래 적극적이다든지 이런 아이들은 교육을 빨리빨리 합니다. 이해도가 빨라요. 잘 보세요. 일단은 어차피 야는 제 앞에 올 거니까 앞에다 놔둘게요. 그래서 환경을 잘 옳지 이런 식으로 clicker 눌러도 되는데 clicker 없으면 제가 clicker를 안 쓰는 이유가 옳지. 어차피 제 앞에 간식 봐도 옳지. 예. clicker를 안 쓰는 이유가 치. 뭐 바로 이해해버리네. 근처만 와도 보상 줄 거예요. clicker를 안 쓰는 치. 안 쓰는 이유가 뭐 집에서 꼭 clicker 안 사도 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리고 원래 이래 할 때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. 옳지. 치. 그리고 몸도 이래 움직이면 안 돼요. 왜냐하면 거기에 오히려 치. 관심이 끌려서 집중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이 친구는 치. 이래 의욕이 넘치는 아이기 때문에 저는 뭐 요래 해도 될 것 같아서 치. clicker를 안 씁니다. 자, 지금 뭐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바로 이해했죠. 지금 앞에 있어서 올라가는 걸 수도 있어요. 그럼 내가 이거를 조금만 더 해보고 그렇지. 절로 당겨 볼게요. 이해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. 치.
지. 뭐 이해도가 엄청 빠릅니다. 지. 이렇게 보면 막 이렇게 막 옳지. 적극적인 아이들이 교육을 잘해요. 지. 요 친구도 예민하거든요. 예민한데도 불구하고 적극적이에요. 그래서 오늘도 지. 지. 요 친구를 한 이유가 어려운 케이스단 말이에요. 지. 걔도 저하고 지. 친화 과정이 돼 있기 때문에 경계를 안 해서 예민한데도 불구하고 친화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잘하는 거예요. 지. 이제는 네 발 다 올라가면 보상 줄 거예요. 지. 네 발 다 올라가면. 지. 확실하게 다 올라가야 됩니다. 지. 계속 반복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. 지. 지. 지금 이 친구가 생각보다 막 교육이 완전히 열정적이에요. 지. 원래 다음 단계 갔는데 시간이 제법 걸리는데, 지. 지금 조금 빨리 진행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확실히 네 발 다 올라가면 보상 나온다는 거 이해했죠? 그러면 제가 지금 좀 빨리 해볼게요. 이제, 옳지. 네 발 다 올라갔는데 안 주니까 어떻게 해요? 저래도, 안 주니까, 이래도, 왜 안 주지? 하면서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죠. 그러다가, 옳지. 이렇게 궁디가 딱 닿으면, 네 발 다 올라가서 궁디가 닿으면, 옳지. 네 발 다 올라가고 앉아야지, 옳지. 보상이 나오구나. 이래 이해를 한 거예요. 엄청 지금 학습력이 빨라요. 옳지. 엎드려도 괜찮아. 일단은 앉아, 올라가서 앉거나 엎드리는 게 중요해. 옳지. 자, 근데 앉아, 자, 옳지. 자, 앉아 확실하게 이해시킬게요. 지. 엎드려도 안 주고 앉아만 했을 때 줄게요. 지. 지. 방금처럼 앉아를 확실하게 이해시키려고 한 거예요. 엎드려도 괜찮긴 한데 그건 다음 단계예요. 옳지. 이런 식으로. 지. 지. 학습 속도가 너무 빨라서 바로 엎드려로 들어갈게요. 이제 엎드리면 줄 거예요, 무조건. 지. 네 발 다 올라가서.
또 치. 치. 이해했죠? 지금 엄청 빠른 편입니다. 그것도 예민한데도 불구하고. 치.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지만 원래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돼요. 근데 이 친구가 너무 열정적이라서 치. 그리고 또 엎드릴 때 보면 앞다리만 이렇게 엎드린 경우가 있어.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치. 궁뎅이도 같이 돼야 돼요. 확실하게 엎드려야 돼요. 그거를 이해를 시켜야 돼요. 치. 확실하게 가르쳐 줘야지 그거를 이해를 한다고. 근데 우리는 보통 보면 조금 뭐 처음 가르칠 때야 조금 반만 해도 되지만 점점 만들어 가니까 치. 기왕이면 확실하게 엎드렸을 때 보상 줘요. 그래야지 아, 이 동작이구나 이해를 해요. 치. 자, 이 친구는 정말 속도가 빠릅니다. 예민한데도 불구하고 열정이 넘쳐서 교육하기에는 사실은 적합하지 않거든요. 기질이 예민하기 때문에. 지금도 제가 왜 엎드린데 안 주냐면 저 밖에 빠졌잖아요. 확실히 올라가서 엎드려야 돼요. 그렇지. 지. 자, 이번에는 속도가 빨라서 다음 단계 진행할게요. 이제 엎드려도 보상 안 줄 거예요. 엎드려도 3초 정도 있다가 지금처럼 줄 거예요. 왜냐? 이 다음 단계가 이제 올라가서 앉아 이해했고, 그 다음에 엎드려 있고, 그 다음에 어떻게 해? 기다려를 이해시킨 거예요. 치. 이런 식으로 몇 초 있다가. 그러면서 이 시간을 점점 점점 늘려나간 거예요. 뭐 처음에는 몇 초 했다가 또 점점 점점 한 20분, 30분 될 때까지. 치. 어떨 때는 좀 지금처럼 조금 빨리 보상 줘도 되고, 점점 점점 한 번에 10초, 30초 이렇게 늘려나가는 게 아니고, 30초 했다가도 5분 했다가도 또 1초 있다가 또 한 번 주고, 랜덤으로 언제 보상이 나올지 모르게. 왜냐면 치. 점점 점점 늘려나가면 금방금방 애가 지쳐버려요. 그러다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언제 보상이 나올지 모르게끔 잘 기다리죠. 열정이 지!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항상 보면 좀 기다리면 돼. 뭐 잘 안 하고 이러면 아쉬운 놈이 하게 돼 있어요. 이래 지금 막 하고 싶은 거 한데 막 오만 막 앉아도 보고 누워도 보고 요래도 보고 저래도 보고 아쉬운 놈 다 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좀 치. 지금도 제가 말을 중간에 멈춘 이유가 집중하고 있을 때는 안 움직이는 게 좋아요. 웬만하면 생각하고 있을 때는. 그때 말을 하게 되면 자꾸 이게 다른 수신호를 수신호 주듯이 다른 신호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. 저 행동 왜 저래 하지? 다른 게 있나? 이렇게. 그래서 어떤 생각할 때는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아요. 잘 기다리죠. 또 다시 조금 짧게 있다가 다시 보상 주고. 기특하지 않습니까? 저도 처음 하는데 이렇게 빨리 치 좋다, 하루 좋다. 저도 처음 하는데 이렇게 잘하니까 어떻게 해요? 보호자님도 이거 따라가고 성공하잖아요. 어렵진 않거든요. 몇 분만 해도. 얼마나 기특한 줄 아세요? 그래서 저희가 영상 보면 지금 막 쇼츠에 보면 막 짧게 와 신기하다 근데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이 요령만 아시면 돼요. 뭐 다른 문제행동들도 그렇고 다른 교육들도 전부 다 이 요령만 알면 돼요. 하실 수 있겠어요? 네, 한번 해보세요. 이거 정말 재밌습니다. 얘도 재밌지만 그거를 진행한 과정에서 어떤 과정이 완성됐을 때 보호자님이 느끼는 만족도도 정말 좋아요. 이게 어떻게 보면 교감하는 거잖아요. 눈빛마다 봐도 안다. 네, 감사합니다.